근데 맵이 생각보다 안 크다.
재밌네. 그러게요.
난 계속 겐지충으로 간다.
나도 계속 방패충으로 간다. 절대충.
근데 방, 방패랑 노부시가 좋다던데.
노부시가 뭐야?
그 사무라이의 제일 세 번째 거 빠른 거.
사무라이에서 아니 아니 두 번째 그거 창드네. 걔가 독 거는 애라서
아. 아 맞아.
투방패로 가자.
걔 짜증나더라.
투방패.
걔가 방패로 넘어뜨리고 마무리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음. 그럼 나는 딜보다는 맞고 스턴으로 가야겠다. 아 레벨 봐.
나도 방패인데.
아 저기도 방패.
나는 이게 영이지? 레벨 옆에 이거 동그라미 뭐지 이거? 삼, 구, 육, 영.
<clears throat> 글쎄요. 왼쪽이 캐릭 레벨 같고 우측은 아이템 표시인가?
오른쪽이 전체 레벨 합인가? 아, 아이템이구나. 엥? 나 왜 영이야 근데? <clears throat>
저 아이템 몇 개 있긴 한데 돈 주고 샀어요. 강철 오백 개 주고.
나도 나도.
아하. 나도 아이템을 샀어야 되나.
오, 오, 멋있다. 맵.
오, 조심.
가자!
뭐야. 가자, 나도 미니언이다.
C 하나, C 한 명.
<laughs> 가자. 잠깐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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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저는 A 가겠습니다.
나도 A 그럼.
내가 B를 먹겠다. 적장!
어, 이 맵 넓다. 되게 넓다 이 맵. 되게 깔끔해.
아, 잠깐만.
A에서 튀어나옴 하나.
아 잠깐만. A는 쟤네 거였다. A는 쟤네 거야. <laughs> A는 쟤네 거.
아, 그럼, 그럼, 그래서 가는 거 아니었나?
갑시다. 둘이서 가봅시다. 둘이서 갑시다. 대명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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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그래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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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 둘이다!
다골 다골. 가드 풀게요 제가. 그렇지. 아, 오기 전에.
왔어 벌써.
아,
오, 쟤 뭐야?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패 패 패 패.
바로 처형 오졌고요. <laughs>
<laughs>
아!
아니, 나 이번에도 우리가 파랑색인 줄 알았. 나, 난 아군이 그냥 파랑색인 줄 알았거든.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먼저 죽으면 안 돼.
주황색이네?
안 돼, 안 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컨으로 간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기다려주세요. 죽이고 살릴게요.
어, 나, 나 살아났는데, 그냥.
뭐야. 지원 간다. C로 지원 간다.
아, 한 명 더 왔다. 씨.
아, 내가 주황색이구나.
한 명 더 왔다. 어, 이...
C 이겨, 아, C 졌네, 우리가.
아, 이게 색깔이 갑자기 바뀌니까 적응이 안 되는데?
아.
어, 그러니까. 우리 편이 그냥 아예.
아, 까빙. 방금 이 대, 내가 이 대, 이 대 일 이겼는데.
어, 어! 아, 얘 우리 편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주황색 팀이. 오, 낙사, 게이드.
어떻게 내려가냐, 이거?
저 B, B는 지금 공석. 그럼 저는 B 갈게요, B.
나 못 내려가는데? 됐다. 오케이.
그게 뭐야? A에 한 명, C에 한 명 올라갑니다. 우리 쪽에.
맞고.
B에 한 명 있어요. B에 한 명 있어요. B 뺏김, 뺏김.
어, 둘이야.
아! 야, 둘 되면 방, 방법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방어하고 카운터, 방어하고 카운터. 그래. 개발리네, 이번 판. 새로운 맵 하니까 갈피를 못 잡는다.
아, 예. 아, 새로운 맵이니까 아예.
어. 갈피를 못 잡아.
<laughs> B에 둘, B에 둘, B에 둘.
부활했습니다.
지원, 지원 부탁, 지원 부탁. B에 셋. 우리 에이비씨 다 뺏김.
아, 나 C 갈게, C. 뺏어야지.
죽여!
좋다, 좋다.
죽여!
전 A로 뛰겠습니다. 아, 아, 나, 나 피 좀 채워.
오! 오, 야, 왜 셋 다, 아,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저기였다. 어, 어. 아우, 야, 방어 해제하고 난리 났다. 이게 뭐야? 으아!
다골, 다골, 다골. 이 대 일 체력을 만나면 돼.
아이씨. 나도 다굴. 나도 다굴 맞았어.
아, 잠깐만. 사고는
아, 이걸 씨.
아.
와, 이번 판 진짜 발린다. <laughs> 어허.
아, 일단 색깔이 너무 헷갈림.
응.
와, 내가 살려줘.
아, 이번 판은 조져놨어. 일단 이번 판 맵 알아가기. 전 C로 뛸게요.
그래.
C에 뺏겼네요. 지원 필요하면 불러요. 요, 요리조리 돌면서 미니맵에 나오네, 그러고 보니.
허! 허! 도망간다.
B 먹어, C 먹었고.
아.
B 갑니다. B 공석, B 공석.
어, 잠깐만. 여기 어디야? 어디로, 어디로 설명해야 되지?
누구야, 누구야?
여기 세 명?
살려줄게. 아, 살리려는데, 잠깐만, 살리려는데.
아! 아! 와, 싸움 진짜 어렵다. 쟤 왜 이렇게 빠르냐?
오케이, 싸우자. 삼 대, 여기 삼 대 이.
애들 B로 갑니다. 쟤네는 안 보이네, 여기서. <clears throat> 오, 삼 대 삼 싸우네.
아, 다골 겁나 치네, 이거.
오, 천점 된다, 천점 된다, 안 돼. C를 먹어서 막아야 돼.
나 다골 겁나 맞고 있는데. 우주 플리즈. 아, 죽었다.
갑니다, 갑니다. 제가 잘한다. 팸 오사삼사.
우리 백 점 남았어요, 백 점. 백 점 오면은 그거, 저거 불가. <laughs> 저거 불가. 고생 불가. 사십 점.
와, 쟤 졸라 침착하네.
오십 점.
안 돼.
완전 다 읽혔다.
이제 우리 뭉치자. 더 이상 죽으면 끝이다.
하하하.
뭉치자. 사 인 뭉쳐가지고 뭉쳐야겠다.
이 죽으면 점수가 떨어지나?
사 대 사 대. 아, 뭉칩시다.
뺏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사 인 사 인.
뭉쳐, 뭉쳐, 뭉쳐!
더 이상 죽으면 끝이야. 뭉쳐 뭉쳐. 아까 뛰지마 뛰지마.
우스, 우스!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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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천천히.
자, 하나씩, 하나씩.
캡틴 저거 혼자 뛰는 거 보니까 얘 따라가야 돼. 얘, 얘 지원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얘 혼자 죽으면 끝이야.
갑시다, 갑시다. 따라갑시다. <laughs> 따라갑시다.
저 위에 위에 조심. 위에 점프하려고 대기하고 있다. 아이 멍청한 놈 이거.
<laughs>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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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다 같이 네 명, 네 명 절대 흩어지면 캡틴 쫓아가요. 캡틴이 멍청하니까.
캡틴 어딨어? 캡틴 어딨어?
B, B로 갑시다. B. B, B, B.
어, 끊겨, 끊겨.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살려줘. 살려줘야 돼 이건.
그렇다. 이거 쪽수 안 맞아서 애들 막 내려온다. 아, 이, 이게 그거네.
아, 점프샷 한 방에 죽는구나.
낙타 공격. 응. 일어나 일어나.
한 개 됐어. 한 개 됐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내가 살린다.
어! 위에서 떨어졌다. 야, 저게 좋다.
아, 위에서 떨어진 거 저거 사기다.
위에서 떨어진 게 좋다. 어떻게 하는 거지? 저런 거 벤치마킹 해야 되는데.
내가 내가 아, 살려야 되는데 살려야 되는데.
나 부활 하나? 부활 되는 건가?
안돼 안돼. 내가 혼자서 무리. 누가 더 도와줘야 돼. 아, 나도 죽었어.
갑, 갑, 살릴 거다. 내가 영웅이다.
됐다!
<laughs> 다 살리, 아, 내가,
이놈이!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아, 살리고 말 거야. 개미, 나 피 없음.
오. 내 차례 내 차례.
이거 안 살려줘, 안 살려줘.
나 나 나. 이 버튼 꾹 누르면 돼요. 이 버튼.
개미가 맡아줬어야지.
야, 너무 많은데요, 이거?
야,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 되나?
어? 뭐라고?
아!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 되나?
이, 이렇게 했어야 돼.
아.
<laughs>
아, 한 명, 한 명은 돌리고 한 명은 계속 왔다 갔다 빠른 애로 돌리고 셋은 무, 이렇게 뭉쳐다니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
음, 그래야겠다. 갖고 놀리더라도 그게 싸움이 되겠다, 싸움이.
살리는 게 은근 빠르네요. 음.
살려야 돼. 계속.
진짜 빨리 살아났는데 생각보다.
아, 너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아, 진짜, 진짜 어렵다. <laughs>
저 계속 컨트롤을 눌렀다 뗐다 이걸 계속 해야 되니까 헷갈려.
일단 빤스런 하겠습니다. <laughs> 얘 너무 빡세.
또 혼자 나갔네.
뭐야, 또 혼자 나왔나? 이 그룹으로 나오기가 안 되나? 그룹으로 나오기 눌렀는데.
음. 장비 어떻게, 어,
그래도 레벨도 지금 찔끔찔끔 오르네.
장비, 프리미엄 팩.
음. 장비
뭐야, 이상한,
프리미엄 팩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레벨 높은 거 나와서.
쓸데없는 것만 나온 것 같다. 미사르 헬름. 장착.
데스매치로 우리가 실력을 올려야 되나? 아, 데스매치 안 되지, 맞다.
일 대일?
아니 그거 말고 이, 데스매치는 이 대인가 봐요.
아, 이 대 이. 한 명 더, 한 명 더 섭외해가지고.
음. 음, 우리끼리.
음. 근데 그러면 내가 못하는 게 너무 티나잖아.
우리끼리 됨? 그게? 아니
<laughs> 지금 티 좀 덜 나는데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 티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보니까 실, 컨트롤 못해도 어떻게 좀 전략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빡세. 일단 아, 근데 이 뚱뚱한 캐릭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기동력이 떨어져.
근데 뚱뚱한 애들이 가드를 깨는 애들이 많아서
음, 됐다.
쟤네 왜 이렇게 창이 다 들고 있지? 창을 다 들고 있지?
음.
한 명밖에 안 들고 있는데.
한 명밖에 없네. <laughs>
오삼일칠. 쟤네 우리랑 비슷하다. 어, 우리 십육, 십육!
할만하다.
우리 십육! 쟤 따라다녀야겠다.
와, 십육이다.
십육 성님!
됐다, 됐다.
어?
그래.
쟤한테 배우고 싶다.
얘한테 한 수 배웁시다.
이번에 우리가 주황색 팀이네 또.
우리가 주황색이다.
음. 어? 오케이, 오케이. C가 그러면 우리 제일 가까운 거겠네. 여기 아까랑 똑같네요. 성역의 다리. 그 맵이네.
이, 이 맵 자신 있지?
<laughs>
이 맵은 족밥이지.
<laughs> 이 맵, 이 맵이 내 고향이지.
이 맵, 이 맵 쉽지?
<laughs> 좋다. 어떡할까? C는 처음에 C가 우리 거니까 뭐 어때? C 빨리 대충 먹고 B에서 합류하고 한 명 A 뛰고.
한 명이 C 가고 A로 다 같이 가버릴까?
음.
왜냐하면 어차피 B는 조금 시간 걸리니까.
아. 그리고 또 바로 우리 C 뺏기고. <laughs>
아? <laughs>
B를 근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B의 미니언이 죽어버리면 더 힘들어지잖아요.
그런 거 되나? 한 명만 B 가면 되나?
우리 미니언들.
미니언 빨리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이 B 가서 정리하고.
음. 저 가능. 힐링도 있어.
와.
아, 우리가 공격이구나.
아, 이런 스타일이구나. 내가, 내가 그럼 C 들렸, 아니다, 아니야. 한 명 가네.
오케이. C 갔다가 아, 나는 B 가야겠다.
일단 B에서 대치? B에서 대치? 오케이, B에서 대치.
네. B에서 잡몹. 보자 보자. 오나? 얘네 B 안 온대. B 안 온대. 미니언 빨리 잡시다.
C로 간다, 그럼. 이거 C로 간다. 한 명 옆으로 뛰었어요. C로 뛰었어. C로 뛰었어.
오케이 오케이. 상자배 조심.
오!
어딜? 뭐야? 오케이 나이스. 아, 마타 잘 친다.
아, 떨어질 수 있었는데.
<laughs> 누구야 이거?
아, 떨어질 수 있었는데.
오케이. B 우리 거, B 우리 거.
B 우리 거? B 우리 거? B 먹어, B 먹어. 빨리 피, 피, 피 채우게.
B에 지금 하나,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피 채우게.
하나 잡았어.
피 채우게 B를 먹어줘.
You captured Zone A.
얘네 못한다 못한다. 개뉴비. B 둘 나머지 이 kill.
Nice nice!
이 kill. Nice. B 우리 거.
먹어 먹어. B 먹어. 됐다 됐다. 피 찬다. 피 찬다. 피 안 차는데?
B는 안 차나봐요.
아, 이런.
오케이 오케이.
C로 가, C.
C도 C로 갑시다. C로.
아니, C는 우리 거잖아. 피 채우려면 C.
아, A로 A로.
누가 C로 도우는데?
저기 구역 재점요. C로 돈다고요? 오케이. B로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 다구리 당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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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이건 근데 상대방 캐릭터마다 공속이 달라서 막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음.
응, 헷갈려.
그니까.
그리고 같이 맞으면 어쩔 수 없어, 맞아야 돼.
오케이. 한 마리 또 쳐요. B 내 거. 내가 B의 저거다. 수호자다. 아, 레빈 맞으니까 좀 할만하네.
왜 우리랑 비슷하니까 할만하네. 이거 이거 누구야 이거? 피, 피 없는 거 누구야 이거? 오케이, 따라가세요.
갑니다.
따라가세요. 난리 났나? 완전 완전 날뛰네 상대편 진영에서. 이렇게 난 minion 먹고 minion 막타만 먹고.
<laughs> 저 피, 저 피 좀 채워볼게요.
야,
좀만 대체해줘요. 피 좀 채우고. B, A 한 명 간다. A 한 명 간다. C 한 명 간다.
어어,
C, C, C.
대치.
빼고 갑니다. 빼고 갑니다. 왔어 내가.
필살기 잡았다.
<laughs> Nice.
오, 나 죽어, 나 죽어.
얘네 뭐 한다 뭐 한다.
어, 나 죽어. 근데 뭐 하는데 죽어. 못하는데 죽어. 못하는데 죽었어.
죽었어요? 오케이. 얘는 C, 밑에 밑에. 아, 진짜 큰일 났다. 레벨 십칠짜리. 에이, 죽었네.
어, 살, 살림.
갑시다. 빼고 가자. 빼고 가자. 얘네 못해.
나는 그럼 A로 돕니다.
그렇지. 한 명 더 왔어.
뒤에, 뒤에, 뒤에!
B에 셋이네. 오케이, 문 열렸고.
아, 잠깐만. 얘네.
뭐야, B 물리는데?
와, 씨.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많어? 아, 안되겠다. C 가서 체크 쳐야겠다. C로 한 명 올라가요. 한 명 올라가요. 뺏겼다. C 뺏겼다.
바로 백업 갑니다.
C 제가 먹었어요. 먹었어요. C는 어떻게든 내가 사수할게. 계속 B 왔다 갔다.
아오, 야, 못, 못 죽였다.
아, jump shot 하는 구간이 따로 있네.
어, 와, 짜. 아우, 아, 막아 안 돼. 아,
<laughs> 괜찮아, 제가 얘네 잡고 살려드리겠습니다.
리스폰보다 살아나는 게 무조건 이 등인가?
살려야겠다, 살려야겠다. 기상, 기상, 기상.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자, B 먹읍시다.
Nice.
B 먹읍시다.
그 출혈.
얘 살린다. 얘 살린다, 지금. 됐다. 됐다. 쫓아냈다. 쫓아냈다. 쫓아냈어. 쫓아냈어. 자, 뒤, 뒤, 뒤통수.
Nice, nice. 누구 살리려 없고. C에 한 명. 가서 C에 체력 채우면서 도와주고.
뒤통수. 어, 뭐야, 이거. 오오, 개쎄, 개쎄. 잠깐만.
이길 수 있죠, 일 대
피하고. 됐다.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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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계속 끌어!
A에 둘 누워있고.
개자식이고.
B점, B점.
어디를. 오케이, B점.
아, 다들 잘해요, 이제. 쟤네가 너무 못한다, 근데.
아, 잘한 뉴비 절 당기지.
<laughs> 쟤네가.
<laughs> 뉴비, 뉴, 뉴확지죠, 뉴확지.
이 자식아, 내가 있는 것도 모르고, 이놈이. <laughs> 어? 정신 못 차리네, 이거. 어? 피아 식별이 안 되네, 저것들 지금.
저것들.
어?
<laughs> 세 판 전에 우리를 보는 듯하다.
에헤. <laughs> 천 산다, 천 산다! 학살 거거!
아싸.
학살 거거!
리자스다벨. <laughs> 사냥의 시작이다.
학살합시다! 학살하러 가자!
있어야 돼?
여기 다리에 외나무 다리 조심하십시오. 그 낙사 조심.
낙사는 내가 시킨다!
오, 나이스.
어어, 나 죽어, 나 죽어.
도와줍니다.
뒤로 빠지고.
아, 나 죽었어. 괜찮아, 우린 천점 아니, 천점 아니니까.
여기 둘 다 있어, 여기 둘 다 있어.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리러
여기 둘, 여기 둘.
다리 외나무 다리.
간다.
여기 둘.
일어나지 마. 내가 살린다.
여기 둘, 여기 둘.
오, 모르거나 살려준다.
아니, 아니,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Nice, nice.
아! 나 죽었어.
Nice, nice.
Alt 한다는 게 탭 눌렀어.
어차피 없어. 이 자식 눕혀놓고 살려드립니다.
나 살려줘. 나이스. 눕혀놓고 살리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좋다.
울박이 힐러다, 힐러.
좋다, 좋아.
죽어, 이 자식아.
어디 있어, 이놈?
내가 의무병이다.
아, 다구리 이 자식아.
우후후.
승리 포즈 G G.
쟤 구 킬 했어, 구 킬. 저, 저, 꼬레비 있으니까 잘한다.
첫승이네.
꼬레비 구 킬 했네.
아, 좋다. 재밌네. 어, 재밌네.
신난다. 뭔가, 뭔가, 뭔가 신난다.
그렇지, 실력이 좀 맞아야지.
근데 사실 제가 다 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야?
굳건하게 자신의 위치에서 모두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딜러가 딜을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어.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얘랑 한 번 더 해야겠다.
숲다, 숲다. 갑시다.
어, 특, 레벨 높아지니까 스킬하고 막 템 주네.
아, 내가,
준비, 준비.
저 장비
내가 템을 껴서 이겼나 보다.
달라진 게, 달라진 게 그밖에 없네.
아, 정레벨. <laughs> 제일 마, 제일 큰 거. 달라진 거. 정레벨.
도망치지 마! 얘들아! 얘들아, 도망치지 마.
보고?
어, 재밌다. 이기니까 재밌다. <coughs> 역시 이런 매칭이 중요해. 뉴비하고 붙여주는. 게임 끝나고 타고 We are Korean 딱 쳐줘야 되는데.
윈터팍 레디.
네?
어.
아, 저 레벨업 자꾸 해가지고.
좋다. 이번에는 강변 요새.
이거 어디야?
아까 다른 맵인가?
아예 딴 맵인 것 같은데?
전 처음 보는데.
어, 강철 허파 좋고요.
<coughs> 김치국의 힘을 보여주자.
어, 뭐야 이거? 누가 오로치야? 삼 오로치인데 지금?
아, 참 이거 <laughs> 니혼노들 이거.
아니 뭔가 해서 뭐, <laughs> 뭔가 해서 눌렀는데 한 판만 해봐야지, 한 판만 해봐야지 하고 눌렀는데 삼 오로치야?
요 외놈들.
내가 내가 외국 망신을 내가 다 시킨다.
야, 이거 스킬 뭐야? 어떻게 써? 어?
킬?
그 계속 계속 흘리게 해야 돼.
흘리기만 하면 돼? 흘리기 하고 때리고 흘리기 하고 때리고.
어.
야, 근데 상단 공격할 때 흘리기 하면은 앞으로 튀어나가던데 그거 왜 그러냐?
앞으로 앞으로 흘리면서 들어, 그러니까 앞으로 들어가면서 좌나 우클릭해야 돼.
음, 음.
아,
그러니까 뒤로 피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역할 때.
근데 앞으로, 앞으로 들어가면서 칼에 맞던데?
그러니까 그러, 그렇게 칼로 칼로 막으면서 주황색 이펙트 터지거든.
어.
그때 클릭하면 반격으로.
아니, 막는 게 아니고 맞던데? 한 대 쳐맞던데? 어, 뭐야? 쟤네 레벨이 바뀌었다.
그러네. 타이밍 못 맞.
본캐인가 보다, 본캐.
타이밍을 못 맞.
어, 레벨업 했네. 아, 저 캐릭 레벨이구나, 저게 왼쪽에.
음, 캐릭 레벨이니까 빡쳐서 이제 할 줄 아는 거 꺼내놨는데 그래봤자 육삼이팔.
아, 참 가사롭다 이 자식.
이 자식들 난 일이다.
아, 이 자식.
어, 이거 왜 이렇게 칠, 팔이나 됐어?
이 자식들.
영인데 영.
아나.
뽀아나
오, 이거 웅장한데.
뽀아나. 갑시다.
포아나. 어디 어디로? 가까운 데가 우리 파란색이니까 A가 가깝지 않나?
C, C, C.
와.
나는 C가 좋아. 난 C가 좋아. 나
아,
오케이.
C backdoor 갑니다.
이거는 근데 그거네. 셋 다, 셋 다 비슷한데?
B에 둘. B에 둘이요.
파란색 팀이네. 팀 먹었어.
떨어져라. 그렇지!
B에 둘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이, 놓쳤다. 됐어. A점.
죽어요. 와, 미쳤어. 하, 온밤에 죽었어.
B 하나.
데미지 왜 이래?
우와, 어, 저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오! 아비타 왜 이렇게 세지? 아비타?
우리 편 밀리는 각이다.
장난 아닌데?
아, 큰일 났다.
아니야, 우리 이거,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점령은 지금 우리가 다 했는데.
이거 있어.
B, B, B. B에 아군 다 죽어있어.
나, 나 그냥, 그냥 respawn하고.
에, 저쪽 B에 네 명, B에 네 명, B에 적군 네 명.
B에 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 가네, C 가네. 이때 B 먹어야지. 이때 B, B, B 먹어.
오, A, C 다 먹혀, A, C 다 먹혀.
이때 빨리 B 먹어야지.
B 먹어, B 먹어. A 포기하고 C랑 B 먹자, C랑 B.
내 뒤에 너무 적이 많이 따라옴.
와, 쟤 딱 그냥
듀얼 모드가
B에 다시.
둘이니까 딱, 딱 뒤돌아서 도망친다. 오, 야.
지는 나의 것.
오로치는 방어 안 돼?
방어 되는데 되게 짧아. 타이밍 딱 맞춰줘야 돼.
아, 그래? 어쩐지. 아이. 아, 다 잡았는데.
되게 어려워 이게.
빨피, 빨피. 상대 빨피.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Nice, nice. 아이고.
오케이.
Good job, good job.
아, 내가 마무리했지 또.
우리 편이었잖아.
<laughs> 누가 내 면상을 방금 할퀴던데.
<laughs>
깜짝 놀랐네. 다 살리는데, 다 살려가는데.
지킵시다, 지킵시다. C, C, C.
저 체력 좀 채워갈게요.
C 어딨어? 없는데? 저기 없는데, C에.
씨 어딨어?
C에 상대가 안 보이는데?
오, 됐다. 그럼 체력이나 채웁시다. 야, 얘네 못한다 역시.
우리가 잘해진 거 아니야, 사실?
어, 살리고 난리 났다 저기.
우리가 잘해졌나 보다.
어 잠깐만.
얘네 B에 있네요 다. 얘네 넷 다 B에 있다.
All B, all B?
넷 다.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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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아니다, 아니다. B에 하나, A 셋, A 셋.
빨리. 아, A 갔구나. A 갔구나.
뒤치기!
B 뺏겼거든요. B는 제가 먹을게요. B 한 명밖에 없어요 어차피.
B 나 싸우고 있는데. 오케이, nice!
아, 오케이. 아, 있었구나. 어디를 감히 이 자식이.
자, 자, 자. 피 채워야 돼, 피 채워야 돼.
윈터팡님은 영웅적인 존재입니다. 이거 뭐야.
Minion 정리, minion 정리. 피하고, 어, 뭐야, 이거. 뭐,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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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괜찮아, 괜찮아. 죽여, 죽여.
Nice, nice.
한 방, 한 방.
이 자식이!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방! 한방!
Nice 마무리. B 먹어요, B 먹어, B 먹어.
아, 아.
Minion, minion, minion.
Minion 왜 이렇게 많지, 얘네?
저리 가라 이것들아. Minion 잡을 땐 왼쪽 오른쪽.
잘한다, 잘한다.
Nice.
잘한다, 잘한다.
B 온다. 한 명. 한 명 A로 간다.
B 먹었다, B 먹었다, B 먹었다.
두 명 A로 간다. 두 명 간다. A 지원 갑시다.
B점, B점. A에 몇 명?
A 지원, 지원.
어.
안 가, 안 가, 나 안 갈래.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B 안정화, B 안정화 됐고.
오케이. B 안정환.
밀어붙였고.
안정환.
인정한.
안정환.
이 사람들이. 어, 쟤 진짜 잘한다.
아. <laughs> 저요 감사합니다.
제 사 킬 영 데스네. 어, 나 혼자.
제가 미니언 리스폰 지역에서 그냥 <laughs> 다 조져버리겠습니다.
자, 밀어넣었어, 밀어넣었어!
오케이.
밀어넣었어. 아, 우리 미니언 근데 여기서 더 앞으로 안 가구나.
A로 미니언이 안 갈 거야. A, A, A에 세 명 쟤네.
A, A죠, A죠. 아니야, A, A 둘.
A 갑니다, A 갑니다.
A존, A존.
피하고. 오오오! 오! 야, 도끼 들어오니까 피할 수가 없다. 나만 계속 죽네.
나이스. 어이, 잘한다 우리 편 오로치.
그렇지.
아.
우리 편 그렇지? 내가 좀 하지.
응.
네.
<laughs> 맞다, 셋 다 오로치. 누가, 누가 A조 죽었는데?
내가 에서 죽었지.
아.
갑니다. 제가 살립니다, 살립니다.
죽으면 나밖에 없지.
애들 정신 없을 때. 그렇지, 부활.
아, 나, 일어나 버렸다.
아, 뭐야.
뭐야? 뭐야? 나 왜 안 살아났었어? C, C, C 먹힌다.
내가 갑니다.
나도 C인데. A 가야 될 것 같은데.
A는 우리가 먹고 있어. Nice. A 점령 중.
자, 요거 먹으면 이제 천 됐다.
나이스.
천 된다, 천 된다. 자, 갑시다.
그렇지. 학살의 시간이다.
갑시다.
이놈들 몰아라 몰아. 어디 있을까?
절로 도망친다. 쫓아라. 쫓아라. 어딨냐? 오! 이 자식이. 오, 내가 져? 아, 나이스.
Nice.
잘한다. 그거? 나 왜, 왜 양념만 계속 치는 것 같지? 자, 나머지 어디 갔어? 저기 있구만.
A 밑에, A 밑에 둘.
오케이, 오케이. 봤습니다.
나이스. 한 마리 남았네. 끝. 승리.
나 한 게 없다.
Easy easy.
이지해, 이지해.
Easy해.
근데 얘네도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야, 이, 이 정도면 이놈들 할만한데 약간 이렇게 느꼈나?
응. 자식들 이거 우리한테 이제 배우려고 한수. 음.
<laughs>
<laughs>
매치 돌려봤자 우리보다 못하는 애들 없거든. <laughs>
그렇지.
아주 현명한 선택이다. <laughs>